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일본 견제 뚫고 두산중공업 비행기 엔진보다 어려운 발전용 가스터빈 국산화 세계 5번째 보유국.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되오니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 주제는 일본 견제 뚫고 두산중공업 비행기 엔진보다 어려운 발전용 가스터빈 국산화 세계 5번째 보유국. 이 배경으로는 기술력으로 뻗어나가는 한국이 있습니다. 지금 발전용 대형 가스터빈이 국산화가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두산중공업이 6년간 연구개발 비용에만 1조 원을 투자한, 그래서 개발한 발전용 대형 가스터빈 기술이 국산화를 지금 눈앞에 두고 있다고 하는데요. 연내 제품 성능 시험만 성공적으로 만약 마친다 하면 우리나라는 미국, 독일, 일본, 이탈리아에 의해서 가스터빈 원천 기술을 보유한 5번째 국가가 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번 가스터빈 국산화의 의의를 한번 보겠습니다. 한국 최초의 발전용 대형 가스터빈의 독자 모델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전량 수입에 의존했던 가스터빈 불모지가 연 매출 3조 원의 수익 창출 시장으로 변모한다고, 그게 전망이 가장 큰 의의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제조 공정률은 보면 약 95% 수준이고, 지금 그 나머지 5%를 지금 마지막 테스트만 남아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가스터빈을 만드는 그리고 생산하는 나라를 한번 보면 미국의 GE가 있고요. 독일의 지멘스, 그리고 일본의 MHPS라고 미쓰비시 히타치 파워 시스템이 있고요. 이탈리아의 안살도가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게 MHPS, 미쓰비시 히타치 파워 시스템입니다. 이 모 회사는 미쓰비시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미쓰비시하고 히타치하고 합쳐서 만들었던 게 미쓰비시 히타치 파워 시스템인데 지금은 미쓰비시 소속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자, 16일 날 초도품 최종 조립 행사를 개최를 했는데요. 18일이네요. 그 초도품이라는 거는 처음 나온 제품이죠. 처음 나온 제품에 대해서 최종 조립 행사를 개최를 했습니다. 18일 날 창원 본사에서요. 제가 두산중공업도 한번 가본 적이 있는데 되게 큽니다. 되게 커서 아, 나도 여기서 근무를 한번 해봤으면 좋았을 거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참 그럴 기회가 없었습니다. 어쨌든 자, 이 내용을 전하게 돼서 정말 기쁜 마음으로 전하게 됩니다. 지금 270메가와트급 발전용 대형 가스터빈 DGT6 300H S1을 이번에 초도품 최종 조립 행사를 개최를 했습니다. 여기 발전용 가스터빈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는데 기계공학의 꽃이라고 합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건지 이것을 안 본 사람은 몰라요. 어마어마하게 크고 이걸 보면 정말 최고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여러 분야에서 고도의 기술을 필요로 하는 제품이고 압축된 공기와 연료를 혼합 연소해서 고온 고압의 연소가스를 생성을 하고 터빈의 블레이드를 통해서 회전력으로 전환한 후에 발전기를 통해서 전기 에너지를 생성한다. 잘 모르시겠죠? 말하자면 석유나 아니면 석탄이나 뭐 그런 것이 있어요. 여기는 가스 터빈이기 때문에 가스겠죠. 가스를 불에 떼면, 그 불에 떼면 어떻게 되겠어요? 불에 떼면 거기에 가스가 나오죠. 연소가스가 나오죠. 연소가스를 통해서 불어 넣어줘요. 어떻게 불어 넣어주냐면 공기를 데워서 그 공기가 부러지게 만들어 버립니다. 부러지게 만들면 고속으로 회전하면서 그 회전한 것이 다시 운동에너지가 전기에너지로 바뀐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공기가 운동하죠. 운동에너지가 전기에너지로 교환한 게 이게 가스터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최첨단 기계 기술인 항공기 제트 엔진과 동일한 기술 방식입니다. 그런데 항공기 제트 엔진보다 훨씬 크고 그 규모가 있기 때문에 더 만들기가 어렵다라는 게 이 정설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 가스터빈 제품을 한번 보면 모델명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DGT6 300H S1입니다. 자, 복합 발전 효율은 60% 이상의 대용량 고효율 가스터빈입니다. 이게 들어가는 곳이 어디냐면 복합화력발전소와 LNG 발전소, 대부분 복합화력발전소예요. 복합화력발전소에 이 가스터빈이 들어가죠. 이 복합화력발전소가 요즘 한참 뜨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셰일가스 혁명 때문에 가스의 가격이 좀 떨어졌어요. 가스의 가격이 떨어지고 원유의 가격이 떨어지면서 이게 많이 그전보다 더 각광을 받게 되고, 각광을 받게 되는 또 하나의 이유는 온실가스 배출이 더 적죠. 더 적고 더 적은 이유가 마지막 최종 단계에서 집진기를 달아서 그 집진기를 통해서 그 온실가스도 다 잡아낼 수 있기 때문에 온실가스 배출률이 많이 줄어들고 그 영향력 때문에 이게 많이 사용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부품 수만 4만여 개, 중형차 한 대 가격과 맞먹는 블레이드가 450개. 자, 그러면 가스 발전 LNG를 한번 보겠습니다. LNG는 친환경 발전이라고 보이기도 하지만 어떤 면에서는 친환경 발전이 아닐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탄소를 배출을 시키기 때문에. 그런데 배출을 시킨 마지막 탄소 부분에서 집진기를 달아서 그 탄소를 압축을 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도 친환경 발전이 되는 겁니다. 초미세먼지 배출은 거의 없습니다. 석탄 발전의 8분의 1밖에 되지 않죠. 황산화물, 질소산화물 등 대기 오염물질은 석탄 발전의 3분의 1 이하 수준으로 지금 떨어진다라는 겁니다. 현재 가스터빈 제조 공정률을 한번 보면 약 95% 수준이라고 하고, 연내 사내 성능 시험을 거쳐서 만약 합격한다? 그러면 이번에 바로 투입이 돼요. 서부발전의 500메가와트급 김포 열병합 발전소에 공급이 된다고 합니다. 지금 공급이 될 수 있는 게 열병합 발전소, 또 어디죠? 복합화력 발전소, LNG 발전소 이렇게 들어갈 수 있죠. 그래서 지금 열병합 발전소에 공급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2023년부터 상업운전이 들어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추가로 가스터빈 개발을 추진을 하고 있는데요. 최신 사양의 후속 가스터빈 모델인 380메가와트급, 아까보다 더 용량이 커졌죠. 용량이 커진 가스터빈을 만들겠다라는 거죠. 380메가와트급. 그리고 신재생 발전의 단점인 간헐성을 포함한 100메가와트급 중형 모델 개발도 추진 중이랍니다. 만약 200메가와트급으로 개발이 되면 지금 개발했던 것보다 2분의 1 이상으로 낮춰지는 소형, 그러니까 아까는 초대형이었으니까 중형 정도 모델이 지금 개발로 추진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만들어진 가스터빈에 대해서 두산중공업에서 말하는 의의를 보면 두산중공업 기술연구원 이종욱 박사 상무급인데 이분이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발전용 가스터빈은 항공기 제트 엔진을 모태로 출발을 했지만 시장의 요구에 따라 급격한 기술 발전을 이뤄냈다. 1500도가 넘는 고온에서 안정성과 내구성을 보증하는 첨단 소재 기술 등 이번에 개발한 270메가와트 모델에 적용한 일부 기술은 항공용 제트 엔진의 기술력을 넘어섰다 라고 말했습니다. 결국은 항공 제트 엔진보다 더 좋은, 더 높은 기술의 수준의 엔진을 개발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목진원 두산중공업 파워서비스 비지장 부사장급입니다. 경쟁사들이 하나같이 2차 세계대전 때 제트 엔진을 개발해 제트기를 만들던 나라가 아니면 가스터빈을 절대 개발할 수 없다라고 했지만 우리는 정부 지원과 산학연 그리고 중소기업까지 지혜와 역량을 총동원해서 결국 개발에 성공했다라고 자평을 했습니다. 그리고 박지원 두산중공업 회장님은 페이스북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할 수 있을까 하는 오랜 고민 끝에 결정한 프로젝트가 드디어 결실을 맺었다. 지속적인 변화와 혁신을 통해 다른 분야에서 의미 있는 성과를 내놓은 것이다. 이번 가스터빈의 개발은 국내 230여 개 중소 중견기업이 참여하는 산업 생태계 구축으로 이어진다는 점에서 의의가 크다라고까지 말을 했습니다. 결국은 두산중공업 혼자 한 일이 아니고 230여 개 중소 중견업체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것이 하나가 많이 팔리면 230여 개의 기업들이 같이 성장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천문학적인 금액이 소요되었던 국내 가스터빈 시장입니다. 이 가스터빈 시장이 얼마나 돈이 많이 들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동안 우리나라가 가스터빈 전량을 수입해서 의존해 왔죠. 의존해 왔다는 점에서 이번 개발은 아주 의미가 남다릅니다. 국내 발전소에서 운영되고 있는 가스터빈은 총 149기, 모두 외국산이에요. 거의 GE나 아니면 미쓰비씨 이쪽에서 많이 들어왔습니다. 자, 그래서 가스터빈 구매 비용으로만 약 8조 1천억 원, 그리고 유지 보수 부대 기타 비용으로만 4조 2천억 원 이렇게 소모가 됐는데 총 12조 3천억 원이 소모가 됐죠. 이런 천문학적 비용이 소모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기술 종속국으로 외국의 물품을 계속 사왔던 거죠. 일본, 미국 거 이렇게 사왔는데 이번에 어떻게 됐다? 두산중공업에서 이것을 개발을 했기 때문에 이 대체품으로만 만들어줘도 굉장하다는 거죠. 그래서 소형, 더 극대형도 만들고 이제 중형도 만들기 때문에 그 라인이 한 3개의 라인을 만들면 우리나라의 소형으로 만들든 대형으로 만들든 극대형으로 만들든 이 모든 것들을 다 커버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가스 터빈 개발에 대한 수입 대체 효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두산중공업 관계자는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요. 향후 복합 발전소 증설 과정에서 국산 가스 터빈을 투입하면 2030년까지 수입 대체 효과가 약 10조 원이 기대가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그 길인데 제가 제일 처음에 기억하라고 했던 기업이 하나 있죠. 미쓰비시. 왜 미쓰비시를 기억하라고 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스터빈 독자 개발은 반도체, 조선, 2차 전지에 이은 또 하나의 극일 사례입니다. 두산중공업은 최근까지 주문자 상표 부착 방식, OEM 방식으로 가스터빈을 제작해서 미쓰비시에 납품을 했는데요. 그 이유는 원천 기술을 갖지 못했기 때문에 미쓰비시에서 도면을 사와서 블레이드 등 고부가가치 부품은 전량 일본에서 수입해서 조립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미쓰비시가 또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국책과제에 참여하지 않으면 더 좋은 조건으로 협력관계를 이어나가겠지만 참여할 경우 관계를 끊겠다 라고까지 으름장을 놨다라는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두산중공업은 계속 개발을 해서 이번에 마침내 가스터빈을 개발하게 된 거죠. 이제는 두산중공업의 주력 사업으로 자리매김한 가스터빈입니다. 두산중공업 관계자는 또 이렇게 말을 했는데 2026년도까지 가스터빈 사업을 연 매출액 3조 원, 그리고 연 고용 유발 효과가 3만 명 규모로 키워나갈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죠. 말하자면 3만 명이 더 사람이 뽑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한국에서 만들어진다면 어마어마한 숫자가 3만 명은 안 돼도 그에 따르는 충분한 유발 효과, 그리고 그것에 따르는 그 중소기업들까지 연계하면 그 고용 유발 효과는 얼마나 될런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IHS 케임브리지 에너지 연구소에서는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2018년도부터 2028년도까지 총 432기가와트의 가스 발전이 신규 설치될 전망이다 라고 해서 가스 터빈 사업이 굉장히 유망한 발전으로 보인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림 하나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면 Local Manufacturing Supply Chain이라고 그래서 이번에 가스터빈을 만들면서 참여했던 기업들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보시면 금융기기는 로터 디스크는 금융기기, 뭐 압축기 블레이드 베인은 진영 BTX, TBX, 대형 주조품은 대창 솔루션, 뭐 이런 것들, 베어링도 중요한데 대동 메탈공업, 뭐 고온용 소형 가공품에서 경남GT 이런 식으로, 그리고 터닝 디바이스, 동남유공학, 이런 많은 기업들이 230여 개의 기업들이 서플라이 체인으로 이번에 참석하게 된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게 대형 사업이기 때문에 유발 효과가 어마어마합니다. 비싸기도 엄청 비싸고요. 자, 지금 이것이 국책사업으로 가스터빈이 개발이 됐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와 한국에너지기술평가원의 지원을 받아서 국책사업으로 개발을 했는데요. 두산중공업이 2013년도 정부가 추진한 한국형 표준 가스터빈 모델 개발 국책사업에 주도적으로 참여를 하게 된 겁니다. 이 사업 추진을 위해서 정부가 약 600억 원을 투자를 했고, 두산중공업도 자체적으로 총 1조 원의 규모의 R&D 비용을 투자를 했습니다. 또한 21개의 국내 대학, 그리고 4개의 정부 출연연구소, 13개의 중소 중견기업사와 발전사가 함께 참여를 했는데요. 산학연 협력을 통한 기술 개발의 성공 사례로 이번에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평가가 끝나면 투입이 바로 될 거예요. 김포 열병합 발전소로 바로 투입이 되기 때문에 이것은 바로 볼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장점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 가스터빈 개발을 통한 창출 효과를 한번 보면 창원 본사와 미국 플로리다, 스위스 바덴의 발전용 대형 가스터빈 개발을 위한 R&D 센터를 지금 설립을 했고요. 창원 본사에는 1천억 원 이상을 투자해서 전격 부하 시험장도 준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3,000개 이상의 센서를 통해 종합 성능 시험도 진행을 하고 있죠. 그래서 가스터빈 서비스 시장도 공략을 이번에 또 하는데요. 가스터빈 제조사는 기기 공급뿐만 아니라 유지보수, 부품 교체 등의 서비스 사업을 통해서도 수익을 얻는데 2017년도에 가스터빈 서비스 전문업체인 미국의 DTS를 인수를 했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DTS는 국내 상업 운전 중인 대부분의 가스터빈 모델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기술력을 보유를 한 회사인데, 이 기술을 가지고 한국의 가스터빈을 모두 다 서비스를 해줄 수 있다. 그 시장만도 어마어마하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가스터빈을 개발을 해서 기계공학의 총화, 꽃이라고 부르는 가스터빈을 개발해서 굉장히 기계기술, 기계공학적으로 엄청 성장한 그런 것이 되겠죠. 이걸 통해서 한국도 더욱더 세계 총화의 대열에 들어갈 수 있다. 기계공학의 총화에 들어갈 수 있는 좋은 기반이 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이 좋은 내용을 전해드릴 수 있게 돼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인포뱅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